이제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이제 삼 단계 수리능력 칠 강입니다. 칠 강은 이제 기타 방정식 부등식에 관한 문제예요. 우리는 앞에서 여러 가지 응용수를 하면서 일 차 방정식에 관한 내용을 많이 봤어요. 근데 여기서 보는 것은 일 차 방정식 중에서도 바로 이원 일 차 또는 삼원 일 차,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 내지 세 개 있는 것, 또는 이 차 방정식 또는 방정식이 아니지만 이 차 함수에서 이제 최대 최소값 구하는 그런 식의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이 다양하게 바로 응용수리로 나와주는 그런 내용을 모아봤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버스를 렌트하는데 조건이 그러죠. 바로 사십오 인승 버스는 몇 대인가? 전체 참석 인원 이백육십팔, 사십오 인승 이십오 인승을 하는데 사십오 인승은 사십사 명, 그리고 어, 이십오 인승은 이십사 명이 탑승하고 사십오 인승은 사십오만 원, 이십오 인승은 삼십만 원이다. 그래서 모두 이백팔십오만 원을 지불했다. 자, 이 문제를 여러분 이제 이것도 잠시 여러분이 잠시 멈췄다 풀면 알겠지만, 자, 이런 얘기죠. 어, 이건 바로 어, 사십오 인승 버스를 X라고 하고 이십오 인승 버스를 Y라 놓고 어, X, Y 안에서 맨 처음에 인원에 관한 문제로 식을 세우고 하나는 바로 다음과 같은 지불 금액에 관한 식을 세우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연립 방식은 우리가 보통 이제 동물의 다리 문제로 많이 나오죠. 그 전에 보면 뭐, 어, 돼지랑 닭을 키우는데 전체 마리수는 몇 마리, 그리고 전체 다리는 몇 개. 그러면 그걸 갖고 이제 연립 풀면, 어, 돼지랑 닭이 나오듯이. 그리고 우리 교재는 이제 문어랑 오징어 다리에 관한 문제 나옵니다. 자, 그런 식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관련된 문제야. 그러니까 이원 일 차 연립 방식의 대표적인 문제죠. 난이도를 보면 알겠지만 아주 쉬운 그런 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우리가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 아까 보다시피 사십오 인승을 X대, 이십오 인승을 Y대라 한다면, 아, 이때 이제 사십사 명과 이십사 명을 태우니까 그러므로 사십오 인승에 타는 인원은 사십사 엑스가 되고 바로 이십오 인승은 이십사 와이가 되겠죠. 그 인원이 보로 모두 이백, 이백육십팔 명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지불 금액은 사십오 인승은 사십오만 원이니까 사십오 엑스 플러스 이십오 인승은 삼십만 원이죠. 어, 삼십 와이가 이것이 이백팔십오다. 이런 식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보다시피 사십오 인승 X값이죠. 그래서 X값을 구하는데 이제 X값을 구할 때는 이제 여기서 Y를 소거시키는 거죠. 근데 이 숫자를 보면 알겠지만 Y 소거시키기가 의외로, 어, 여러분이 쉬운, 그지, 그런 식의 어떤 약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와 삼십을 봤을 때 이십사는 이거를 여기 사, 사십사니까 이거를 이거를 나누기 육을 하고 이걸, 어, 육을 하고 이건 나누기 오를 한다면 이게 나누기 사를 하는 게 낫겠네요. 그지? 나누기 사라고 나누기 오를 한다면 이거 사로 나누면 이것이 이제 사, 육, 사, 이십사, 오로 나누면 이것이 오, 육, 삼십이죠. 그래서 y가 소거될 것 같아. 그렇지 않고 무조건 하는 것보다 이거를 일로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똑같은 개수로 나눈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나누기 사라죠. 사라니까 십일 엑스 플러스 이건, 이건 계획적으로 한 거니까 육 와이. 그 다음에 이걸 사로 나누니까 어, 육, 사, 이십사, 칠, 사, 칠, 이십팔. 그래서 이것이 육십칠이 나오죠. 육십칠. 마찬가지로 이걸 오로 나눕니다. 오로 나누면 오, 구, 사십오, 그 다음에 오, 육, 삼십, 다음에 어, 오, 오, 이십오, 오, 칠, 삼십오, 오십칠이 나오죠. 오십칠. 아, 그래서 우리는 계획했던 대로 위에서 아래씩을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빼주니까 십일 엑스에서 구 엑스를 빼니까 이 엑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건 y를 없애버리려고 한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이 십이 나오죠. 그러면 x가 오가 나옵니다. 자, 더 이상 뭐 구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사십오 인승 버스를 구하랬으니까 x를 구하니까 이것은 다섯 대가 답이 되는 경우죠. 어, 말대로 굉장히 난이도가 어, 평이한 그런 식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칠 강의 일 번 문제였습니다. 일 번 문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자, 이번 문제 보시면 여기 김대리는 세 개의 공장 중 가장 적게 생산한 공장의 제품 생산량 얼마냐. 지금 세 개 공장이죠. 세 개 공장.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조건을 따져보면 세 개 공장의 생산량은 사십사만 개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개 공장을 아마 이제 X, Y, Z라고 놓고 풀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얼핏 보다시피 이제 삼의 일차가 됩니다. 자, 일, 일 공장과 이 공장의 공장의 생산량의 차는 육만 개다. 이 공장과 삼 공장의 생산의 차도 십만 개인데 가장 많이 제품을 생산한 공장은 이 공장이다. 그러니까 이 공장 Y가 제일 크다는 거죠. 자, 이거 갖고 이제 우리가 삼의 일차 방식을 아주 쉽게 간단하게 풀이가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잠깐 멈췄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좀 오랜만에 이제 지피티 풀이를 본다면 이 풀이 방법이 이제 굉장히 복잡하게 나온 것 같지만 보면 맞죠. 그러니까 사십사만 개, 그러니까 에이비씨 총 합이 사십사만 개. 그리고 이제 이 공장의 제품이 가장 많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이 공장이니까 B죠. B에서 A를 뺀 거, 그리고 B에서 C를 뺀 게 이게 육만 개, 십만 개다. 그래서 이거를 삼의 일차 방식을 풀면 어, 답이 십만 개가 나오고 어, 이것이 또 맞아요. 어, 이 이제 중간에 이제 과정이 이제 굉장히 복잡하게 나온 것 같지만 이것을 서술식으로 나와서 그렇지 사실 숫자만 여러분이 써 내려가면 그지 어렵지 않은 그런 식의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간단히 보면 이렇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아까 일 공장 X, 이 공장 Y, 삼 공장 Z라고 한다면 맨 처음에 이것도 사십사만 개니까 우리가 만 단위를 없애버리고 그냥 숫자만 쓸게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이것이 사십사 이렇게.
자, 두 번째, 자, 일 공장과 이 공장의 생산 차이가 육만 개인데 우린 이 공장이 가장 크니까 그러므로 이 공장 y가, y가 바로 일 공장 x 플러스 육이라고 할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이 공장과 삼 공장 십만이니까 바로 y가 바로 z 플러스 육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예, 구하는 것이 이 공장이니까 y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x는 x는 y 마이너스 육으로 보고 여기 z는, z는 y 요게 육이 아니라 십이죠. 여기 십입니다. y 마이너스 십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 x, g에다가 요걸 집어넣죠. 집어넣은 다음에 y를 풀어주면 돼요. 자, 집어넣은 다음에 y를 풀어주니까, 그지? 요거 이제 암산으로 되겠네요. 요거, 요거 y를 더하니까 이것이 삼 와이가 되고, 요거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육은 사십사 나오고, 그래서 삼 와이는 요거 넘어가니까 육십이 나오죠. 육십, 육십. 그래서 y는 이십이 나옵니다. 이십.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적게 생산하는 걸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y가 이십이니까 y에다 이십을 집어넣죠. 이십을 넣으니까 이십은 z 플러스 십이 되니까 가장 적게 생산하는 것은 바로 z가 돼서 이것이 열 개 됩니다. 그래서 답은 십만 개가 되는 거죠. 자, 뭐 어렵지 않고, 그리고 이제 삼 원 일 차지만 이 내용은 이제 비교적 간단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삼 원 일 차는 아까 이 원 일 차는 하나 문제로 끝났지만 삼 원 일 차는 한 문제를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겁니다. 자, 이것도 우리 교재에 사실 있었던 문제죠. 어, 여러분 이제 예, 맨 처음에 일 단원 일 단계를 본 사람은 일 단계, 이 단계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 문제를 한번 볼, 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자, 그에 관계없이 한번 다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똑같은 유형의 문제입니다. 바로 이제 미지수가 세 개, 아, 우위를 X, 모자를 Y, 장화를 Z라고 보고 모두 사는데 만 오천 원. 그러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만 오천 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우위는 모자보다 팔천 원 비싸죠. 자, 우위는 X는 모자보다, 모자보다 Y 플러스 팔천 원이다. 그 다음에 우위와 모자를 합한 값은, 우위와 모자를 합한 값은 X 플러스 Y입니다. X 플러스 Y는 두 켤레 장화보다, 두 켤레 장화가 이 제시죠. 어, 플러스 만 이천 원이 비싸다. 자, 이것도 똑같이 이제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자, 요, 요, 요 연립방정식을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 아까처럼 하나의 문자씩 제거시키면 되겠지만, 이건 여의치 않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x 플러스 y가 있잖아요. 여기 x 플러스 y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대입시키면, 여기다 대입시키면 g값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g값을 구하고 나면 이제 g값을 구하고 나면 g값도 암산을 가능하죠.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g값이 구해지는데 여기 이제 삼 지가 되죠. 삼 지. 그 삼 지가 되고 삼 지가 요게 만 이천 원에 만 이천 원 넘기니까 삼천이 됩니다. 삼천. 그럼 g가 천이 되는 거죠. 천. 아, 그래서 지 천을 이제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아, 바로 xy가 난 이 두 개 연립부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그, 그렇게 풀면 잠시 여러분이 쉬었다 풀어보세요. 어, 그럼 이것이 x는 x는 만 천이 나오고요. 그리고 y는 y는 삼천 나옵니다. 삼천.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모자의 가격이니까 모자는 y죠. 그래서 모자 y가 y 가격이 바로 삼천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삼은 일 차 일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무난하게 풀었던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이 번과 그 유사 문제였어요. 어, 이번 문제는 사 번입니다. 어, 사 번은 보다시피 이제 난이도가 네 개 정도니까 가장 어려운 유형의 문제예요. 근데 요거를 풀기 전에 우리는 어, 잠시 부등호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에, 바로 이거와 유사한 하나의 문제를 보고 갈게요. 자, 이것이 이제 이 유사 문제인데 이걸 보면 다음과 같아요. 자, 꽃다발 하나에 장미를 네 송이를 넣으면 여섯 송이가 남고 다섯 송이씩 넣으면 하나의 꽃다발은 장미 개수가 모자란다. 꽃가게에서 주문받은 꽃다발은 최소 몇 개인가? 자, 이거 이렇게 풀겠죠. 꽃다발의 개수를 x라 보고 그 다음에 전체 장미 송이 개수를 우리가 y라 본다. 자, 이것도 여러분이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한번 풀어보실래요? 어, 그래 놓고 보면 이제 훨씬 여러분이 이해하기 빠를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예, 한번 풀어봤다 보고 처음에 조건 뭐죠? 어, 장미를 네 송이씩 넣으니까 이 x가 다발이죠. 그러니까 사 엑스가 돼요. 그러면 여섯 송이가 남죠. 이게 이제 전체 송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것이 다섯 송이씩 넣으면 장미 하나의 개수가 모자랍니다. 장미가 하나의 꽃다발에는 장미 개수가 모자라. 그러니까 다섯 개 놓으면 오 엑스가 되면 이 y가 그지 모자란다는 거죠. 아, 이 y가 오 엑스가 채워지지 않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섯 송이씩 넣으면 하나의 꽃다발에는 장미의 개수가 모자란다. 그러니까 오 엑스는 안 된다는 얘기죠. 우리는 이 두 개 갖고 이제 x의 범위를 구하면 되죠. 꽃다발은 최소 몇 개인가 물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y를 여기다 집어넣죠. y는 등호가 나온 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식을 풀면 사 엑스 플러스 육은 이것은 작다 오 엑스보다. 자, x를 넘기니까 x는 이것은 육보다 크다죠. 그때 꽃다발은 우린 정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x는 칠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최소 몇 개인가가 나오면 x는 육보다 크나 같다. 그랬을 때 최초의 수가 칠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칠 말고 칠, 팔, 구, 십 다 되는데 최소가 칠이 된다는 뜻인가? 자, 이것은 비교적 어, 간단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뒤에 식 모자란다. 이걸 어떻게 식을 세우냐가 문제인데 이것은 그나마 그지 우리가 평이한 문제 중에 하나였어요. 자, 그런데 이 문제로 다시 들어오면 보겠지만 상당히 어려워요. 예, 조건 자체가. 자, 맨 처음에 객실 하나에 네 명씩 배정하면 열두 명의 객실 배정을 받지 못하고 여섯 명씩 배정하면 아까랑 이제 꽃다발과 어떤 송이 노, 내용과 아주 유사합니다.
객실은 두 개가 남고 하나의 객실에는 여섯 명 미만이 사용한다. 그래서 이것은 다음 같은 식을 작성하겠죠. 아까랑 비슷하게 그때 객실의 개수, 객실의 개수를 X라 보고 그 다음에 직원수를, 직원수를 Y라 보면서 식을 작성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이것도 한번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아, 잘은 안 풀릴 것 같은데 그나마 여러분이 시도하다가 실패한 다음에 수업 듣는 거와 아예 처음부터 아무 생각 없이 듣는 거랑은 여러분이 이제 받아들이는 그런 식의 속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제가 예, 바로 지피티로 돌려봤더니 어, 이 조건 문제를 푸는 방식이 좀 특이하게 이제 육십 명 이것부터 대입해 보더라고요. 대입해 와서 조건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것도 뭐 어떤 편법적인 측면에서 맞겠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것이 풀이가 잘못됐어. 풀이도 잘못됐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거꾸로 이 조건이 맞는지를 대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단 이것은 최대 몇 명인가 그랬으니까 끝까지 해봐야 돼요. 어떤 조건에서 만족하지 않, 않더라도 만족하더라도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면 답이 될 테고 여기서 끝나면 칠십이 명이 될 테고 그래서 끝까지 해본다는 그런 식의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원칙적인 방법, 이게 최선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원칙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최선은 아까 그죠 어떤 대입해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대입한 거를 원칙으로 하지 않고 일단 최선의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식을 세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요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갖고 식을 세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아까 이제 이, 어, 직원 수를 y라고 봤고, 그 다음에 이때 방의 수를, 객실의 수를 x로 봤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은 네 명씩 배정받으면 열두 명이 남는다. 그러면 y는 사 엑스 플러스 십이라는 겁니다. 십이. 자, 두 번째가 어려운데, 자, 여섯 명씩 배정받으면 그러면 육 엑스죠, 육 엑스. 근데 두 개 남죠. 두 개 남으니까 이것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할 것 같은데, 단 하나의 x는 여섯 명 미만이니까 여섯 명을 꽉 채울 가능성이 있는 것은 바로 엑스 마이너스 세 개입니다. 자, 이걸 이해가 돼야 돼요. 여섯 명을 꽉 채운 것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육이다. 미만이죠. 그러니까 y가 이거 미만이라는 겁니다. 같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 하나 만들어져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조건 뭐냐면 여섯 명 미만이기 때문에 이것이 다섯 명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명, 세 명, 두 명, 한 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영 명이 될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영 명이 되면 그, 그냥 두 개가 남, 세 개 남다 그랬지 여섯 명 미만이라고 하는 것은 한 명이 최소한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어렵지만 이때 y 범위 여기서 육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런 조건이 하나 더 숨어 들어가는 거야. Y 범위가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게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 우리가 이걸 만족하는, 만족하는 x, y에 대한 특히 직원수, 이제 최대 미만값, y의 최대값을 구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y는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기 때문에 이걸 여기다 대입하죠.
대입해서 풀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옵니다. 자, 요거 먼저 우리가 전개시키면 이렇게 되죠. 자, 육 엑스 마이너스 십팔, 그 다음에 이것이 사 엑스 플러스 십이. 이것이 이제 전개시키면 육 엑스 이 마이너스 십팔에 플러스 육이니까 바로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식을 두 개 풀어줘야 되는 거죠. 이게 연립부등식이 되는 거야. 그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라면, 자, 첫 번째 식은 요거 풀니까 x가 넘어옵니다. x가 넘으면, 넘으면 이 엑스, 이 엑스. 이것은 작다. 이게 이쪽으로 가면 삼십이죠. 삼십. 이 엑스는 삼십보다 작다. 그러니까 x는 x는 십오보다 작다 되는 거죠. x는 십오보다 작다. 자, 두 번째, 요 식을 푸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x를 사 엑스를 넘기면 이 엑스는 크다. 얼마로? 이십사. 이십사보다 크다가 돼요. 그러니까 x는 x는 이십사보다 크다니까 x는 십이보다 크다. 그러니까 x는 이 범위 내에 있어야 할 테니까, 자, x는 정수값이죠. 자, x는 십삼, 십사 두 개뿐이 안 됩니다. x는 십삼, 십사 두 개뿐이 안 돼요. 자, 요 조건을 우리가 푸는 게 가-, 가장 어려운 유형의 문제일 겁니다. 그리고 특히 요 조건을 이렇게 잡을 수 있-, 있어야 된다는 거, 이 조건 갖고. 그럼 x는 십삼 아니면 십사죠. 그러면 x는 십사가 최대값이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x값이 아니라 그때 x가 요게 십사일 때 y값, 직원수를 구하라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십사, 요다 집어니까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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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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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니까 이제 바로 오십육이죠. 오십육에다 십일을 더하니까 이것이 육십팔 됩니다. 답은 그래서 삼 번이 돼요. 자, 난이도가 이제 사가 아니라 뭐 오가 돼도 오가 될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부등식을 갖고 푸는, 그 다음에 이것은 연립부등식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유형의 문제였어요. 자, 이것이 이제 우리가 봤던 것이 사 번 문제였어요. 어, 다음은 오 번입니다. 자, 오 번 이제 도형을 이용한 바로 이제 방정식 문제인데, 아, 이런 얘기죠. 가로가 십팔이고 세로가 십 센티미터인 산책로를 만들었다. 아, 이 공원에 산책로를 만들었다. 바로 이 산책로를 제외한 공원의 넓이가 백오십삼. 그때 산책로의 폭은, 그러니까 이 폭을, 이 폭을 x라 했을 때 이걸 제외한 요 면적이, 요 면적이 백오십삼. 여기 이제 우리가 평방미터라는 거죠. 아, 이것이 되는 이 폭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은 이 대입해 보는 게 제일 낫죠. 대입해 보는 게 제일 낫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렇다고 이 강의에서 대입해 보라고 할 수 없고, 원래 최선의 방법은 다음과 같이 푸는 거예요.
근데 이걸 풀려면 여러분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이 전체 면적에서 이 면적을 빼더라고요. 대부분 보면 자, 전체 면적은 얼마냐면 전체 면적은 십팔 곱하기 십이 돼서 이것이 백팔십이겠죠. 십팔 곱하기 십이 때. 근데 이 면적을 빼야 돼. 그러면 그럼 요 면적은 뭐냐? 요 면적은 요 면적은 요것이 지금 십팔이기 때문에 바로 십팔 엑스가 되는 거죠. 그럼 요 면적은 얼마냐? 요 면적은 이게 밑변의 길이가 x, 높이가 십이기 때문에 이것은 플러스 십 엑스가 되는 겁니다. 근데 하다 보면 요 면적이 중간에 두 개 겹치죠. 이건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빼줘야 돼. 그것이 마이너스 x제곱이야. 그래서 식을 세면 여기서 이걸 뺀 값이, 여기서 이걸 뺀 값이 얼마다? 백오십삼이다. 이런 식을 풀어주는데 이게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럴듯하죠. 어, 그럴듯해요. 어, 이것이 정식으로 푸는 방법인데, 어, 우리가 보는 것은 이것은 생각했듯이 최선의 풀이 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아, 이게 아까 잠시 얘기했지만 이건 중학교 때 이런 문제가 있던 거라는데 이 면적과 이 면적을 재보세요. 제하고 나서, 제하고 나서 요 두 개, 네 개 면적을 더하면, 더하면 이런 식 모양이 나옵니다. 이런 식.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봤듯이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A, B, C, D를 보면 여기가 A, B, C, D가 되고, 그때 이제 우리가 예상했듯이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십 마이너스 x고 십 마이너스 x고 요 길이는 십팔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자, 그러므로 이제 요 면적과 요 길이와 요 길이의 곱이 면적이 백오십삼이니까 식은 쉬워지는 거죠. 십 마이너스 x 곱하기 십팔 마이너스 x가 이것이 백오십삼이다. 요 식을 풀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전개시키면 엑스엑스 부가 마이너스지만 전개시키면 x고 다음에 마이너스. 요게 이제 십팔 엑스 십 엑스죠. 그럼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더하기 요 곱하면 백팔십은 백오십삼. 자, 이차 방식 푸는 겁니다. 그럼 이걸 넘기죠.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플러스 이것이 이십칠이 나오죠. 이십칠. 이거 넘기면. 그래서 이차 방식 풀 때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곱해서 이게 나오고 더해서 이게 나온 두 수, 이십칠과 일 둘 다 마이너스지. 자, 이게 다행이야. 쉽게 우리가 풀이 되잖아. 곱하면 이십칠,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x는 일이거나 x는 일이거나 이십칠입니다. 이십칠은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x는 일이 돼. 그래서 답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거꾸로 집어넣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제 일을 집어넣어봐. 답이 일이라서 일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일부터 이, 삼을 집어넣어서 넘어서 넘, 넘으면은 그지 가고 안 되면 다시 가겠지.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일을 집어 일을 빼면 왜 쉬우냐면 여기서 십에서 일을 빼니까 구가 되는 거고, 여기서 십팔에서 일을 빼니까 십칠이죠. 이거 곱해보세요. 칠, 구, 이십삼 바로 백오십삼이 나오잖아. 그럼 답이 일 번이 되는 것을 금방 암산으로 알 수 있을 만큼 쉬워요. 답이 일 번이기 때문에 쉬운 거지만 약간의 일 번이 아니라도 이 번, 삼 번 가면서 이 미터, 삼 미터 가면서 사실 조절을 하면 한 세 개만 집어넣으면 풀기 때문에 그나마 이 방법보다는 그지? 이, 이 방법보다 낫잖아. 그리고 이 원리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원래 아까 보다시피 대부분의 여러분과 이것이 대면 강의로 풀어보면 대부분 맨 처음에 제가 제시한 이 방법으로 푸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 이걸 풀더라도 식은 똑같이 나옵니다. 하지만 굉장히 어렵겠죠. 아까보다 훨씬 더 어려운 과정을 겪어야 될 겁니다. 이것이 오 번 문제였어요. 자, 이번 문제는 육 번입니다. 이것도 이제 도형을 이용한 문제인데, 이것은 이제 방정식이 아니라 최대값을 구하기 때문에 어떤 함수값, 함수가 하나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직각 삼각형이 나오죠. 직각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아, 그래서 본다면 한 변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 있다. 요것이 이십사, 요것도 이십사라는 거죠. 요것도 이십사가 될 겁니다. 근데 에이비 위에 에이비에 있는 점 P가 A에서 B로 이렇게, 어, 초당 삼 센티미터 per sec, 초당 삼 센티미터 이동하고, 그 다음에 비씨 위에 있는 점 Q가 바로 B에서 C로 이렇게 초당 이 센티미터 per sec로 이동했을 때 삼각형 면적 요거, 요것이 최대가 되는 삼각형 면적이 아니라 둘레 길이를 구하래. 네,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 식을 구하라는데, 자, 그래서 우리는 특히 일 초의 움직임 거리, 일 초의 움직임 거리를 구하고 일 초의 움직임 거리를 구하겠죠. 그때 일 초라는 것이 우리가 x로 봅시다. 일단 x를 구해야지 최대가 되는 어느 순간이 최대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다음 같은 식이 세울 겁니다. 다음 같은 식이 작성될 거야. 자, 요때 이제 우리가 선분 에이비로 움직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에서 요 비피, 비피 길이는, 비피 길이는 처음에 길이가 이십사에서 다음에 요것이 초당 삼 센티미터씩 줄어드니까 그때 비피 길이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지. 자, 이거 이해 가죠? 어, 바로 이 비피는 그러니까 영 초면 이십사고 일 초면 일 초면 이십일이 된다는 얘기죠. 초당 삼 센티미터씩 줄어드니까. 자, 마찬가지로 비큐는, 비큐는 그 이것은 늘어나는 거지. 초당 이 센티미터씩, 그러니까 이 엑스가 될 겁니다. 이 엑스. 그래서 이 두 개의 곱이 요 삼각형의 면적이죠. 물론 이분의 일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지피티 풀을 봤더니, 어, 우리가 복잡하게 보이지만 사실 맞아. 근데 상당히 좀 복잡하게 유령 없이 말대로 바로 이 논리적으로 맞는 그런 식으로 풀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복잡하죠. 이것이 맞습니다. 한번 참고로만 보세요. 우리는 그런데 이렇게 풀이했다가는 이제 시간적으로 해결 안 되니까 최소의 방법을 항상 찾는 거죠. 최소의 방법을 찾는 것은 이제 빨리 푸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푸는 것이 모두 우리가 그제 함축적으로 들어가는 의미야. 자, 아까 보다시피 이제 여기서 비피 길이는, 비피 길이는 이십사 마이너스 이엑스였고, 그 다음에 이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였고, 그 다음에 이 피큐 길이는 이엑스였죠. 이엑스 곱하기 이엑스. 근데 이 삼각형 면적이니까 S는 바로 여다 곱하기 이분의 일 해야 될 겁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약분되면 이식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린 이것에 이것에 면적이 최대되니까 이것을 최대값을 구해야 돼. 그래서 이걸 전개시키면 원래 이렇게 되죠. 이것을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다음에 플러스 이십사 엑스가 되기 때문에 어, 사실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이것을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이너스 삼을 엑스제곱 마이너스 여기 삼, 팔, 이십사. 그래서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면서 십육 마이너스 십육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형으로 고쳐야지 최대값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럴 필요 없이 이걸 보면 함수값은 이렇게 되죠. 이게 x고 이게 s라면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y라고 보는 겁니다. 이걸 보면 이 절편이 영과 영과 요소 요소 삼을 끄집으면 삼 엑스에 삼 엑스에 삼을 끄집으면 삼, 팔, 이십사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이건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특히 이게 이 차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하고, 그리고 요 절편은 영과 팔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영과 팔이 되는 위로 볼록한 이런 식 이차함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것의 최대값은, 그지? 우리가 여기서 x가 사일 때 나오죠. 사야. 사일 때 이게 얼마냐를 구하는 건데, 그 얼마는 여기다 대입하면 알겠지만, 그지? 그럴 필요 없이 아예 우리가 면적이 이거기 때문에 뭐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지? 대입하면 됩니다. 이 면적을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구하라는 것은 면적이 아니라 둘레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x가 사일 때니까 우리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요 삼각형의 면적은 결국 이렇게 되죠. 얘가 이엑스니까 여기가 사니까 팔, 이십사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x가 사를 집으면 십이가 되죠. 십이. 요게 되는 겁니다. 요게 직각이고 요 길이를 구해줘야죠. 물론 십이와 팔 갖고 그 전에 바로 그지 지피티에서 풀었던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는 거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약간 여러분 요령을 발휘하면 이걸 갖고 사용하면 숫자 커지니까 아예 처음부터 사로 약분시켜 사로 약분시켜 사로 나눠주면 이것이 이가 되고 이것이 삼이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가 들어가는데 제곱의 합이기 때문에 이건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이 제곱이죠. 자, 이거 설명하지 않아도 알, 알겠죠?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기 때문에 그럼 이것이 루트 십삼이 나옵니다.
자, 십삼이 나오기 때문에 둘레 길이를 구하랬죠. 삼각형 면적이 최대일 때는 x가 사일 때고 둘레 길이는 이게 됩니다. 자, 이 길이를 구하니까 여기서는 삼과 이가 돼서 그지 오가 되고 오 플러스 루트 십삼이 됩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원래 값에서 이걸 사로 나눈 값이니까 여기서 사를 곱한 것이 그지 우리가 구한 정답입니다. 그럼 이것이 오, 사, 이십. 이건 모두 이십이기 때문에 그건 별 의미가 없고 요게 문제죠. 여긴 사 루트 십삼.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원리만 안다면 우리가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그런 식의 유형의 문제입니다. 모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시행착오를 겪고, 그래서 이런 식의 유형을 문제를 여러분이 많이 풀어봤어야 되는 그런 식의 문제예요. 자, 여기까지 보는 것이 여러분과 보는 칠 강입니다. 어, 여기서 강의 칠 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어요. 하겠어요. 자, 수고들 했습니다.